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 연구소의 소장입니다. 요즘 자 오월 이번에 이천이십 년 오월달 보면 개인은 종합소득 신고를 해야 되는데, 종합신고를 해야 하다 보니 주택임대소득 있는 분들이 많이 질문을 해오는데, 저희 혜원컨설팅 연구소가 인문학 강의뿐만 아니라 재테크도 방송하다 보니까 질문을 오는데, 특히 주택임대소득 있는 분이 질문을 많이 오는데, 그러면 주택임대소득이 있는 분은 알아두면 좋은 세무상식을 중심으로 이천이십 년 개정사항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택임대사업자 지켜야 할 사항과 이천이십 년 세법 개정사항을 살펴보면, 먼저 주택임대사업자는 사업자 현황 신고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사업자 현황 신고는 왜 해야 된다고요? 근거 법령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뭐냐면 소득세법 십팔 조에 보면, 칠십팔 조에 보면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사업자는 다음 해당 사업자 현황을 과세기간 다음 연도 이월 십일까지, 즉 이천십구 년 작년에 사업자 갖고 있는 사람은 원래 이월 십일까지 사업장 소재지 관할세무서에 신고해야 된다고 이 법이 있네요. 근데 다음 어느 해당하는 경우는 사업자 현황 신고를 한 것으로 본다. 뭐냐, 즉 부가세법에 의거 사업자가 부가세를 신고한 경우에는 사업자 신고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별도로 사업자 현황 신고를 안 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뭐냐? 사업자 현황 신고하는 사람은 뭐라고요? 부가세 면세 사업자가 주로 하는 거죠. 면세 사업자. 그러면 면세 사업자가 뭐냐? 우리 주택 같은 임대소득은 부가세를 내지 않잖아요. 그렇죠? 같이 주택 임대사업 하는 경우는 뭐 상가 임대하는 사람들은 부가세 신고하기 때문에 신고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와 같이 주택은, 주택은 임대소득은 부가세 면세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사람들은 반드시 사업자 현황 신고를 해야 된다. 이 때문에 즉 원래는 이월 십일까지. 그럼 이와 같이 한 번으로 족하냐? 아닙니다. 이와 같이 사업자 현황은 매년 해야 됩니다. 주택임대사업자들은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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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월 십일까지 해야 된다는 걸 해야 합니다. 만약에 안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신고하지 아니한 경우, 신고를 하지 아니한 경우나 수익금액보다 미달하게 신고한 경우에는 뭐냐? 어떻게 한다고요? 수익금액의 일천분의 오, 즉 영 점 오 퍼센트로 가산세를 부담하는 거죠. 따라서 이 가산세는 종합소득산출세액이 없는 경우에도 가산세는 부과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어떤 얘기냐면, 저, 어, 소장님, 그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아무 소득도 따지고 보면 없는데 왜 가산세 내려, 내려 하냐라고 참 의문스럽다고 얘기하는데, 이건 그것 때문에 그럽니다. 바로 주택임대사업자는 부가세 면세사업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사, 사업현황 신고를 필수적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원래 신고 안 한 분들은 내년에는 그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반드시 이월 십일까지 신고하면 됩니다. 뭐 이미 지나간 걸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신고하면 되고, 그리고 또 원래 세법 개정상 특히 중요한 거는 그럼 월세 수입이 이천만 원 미만이라도 작년에는 우리가 이천십팔 년 귀속소득분에 대해서 작년에 오월달 신고할 때 이천만 미만원까지는 신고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번에는 신고할 필요가 있다. 각종 뭐 인터 뭐 각종 가, 어, 유튜브나 각종 인터넷에 보면 뭐 신고해야 되니 안 해야 되니 여러 가지 문제가 되는데 반드시 월세 수입이 이천만 원 미만인 건 반드시 신고를 해야 된다 라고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주택 보유별로 과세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택 하나뿐이다. 하나뿐이다. 그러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다만 그 주택이 구억 원 초과인 경우에는 월세 수입은 반드시 수입을 신고를 해야 됩니다. 월세 수입은 반드시. 근데 만약에 고가주택이라도 구억 원 초과되는 고가주택이라도 월세를 안 받고 만약에 뭐 전세를 내줬다, 보증, 보증금 받는다, 전세를 내줬다 그러면 신고할 필요 없는 거죠. 그렇죠? 어, 할 필요 없다. 한, 한 개의 주택을 보유한 경우에는, 그 다음 두 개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바로 모든 월세 수입에 대해서는 신고를 해야 됩니다. 내가 한, 한 주택을 보유하고 있고 한 주택 주거하고 하고 있고 나머지 주택을 바로 임대를 줬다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를 신고를 해야 된다. 모든 월세 수입에 대해서는 신고를 해야 된다 이거죠. 그러면 전세 내준 거는 이런 신고할 필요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럼 세 주택 이상 바로 월세는 반드시 신고를 해야 되고 두 주택, 두 주택 보유자와 동일하게 하는데, 근데 또 세 주택 이상 경우 뭐가 있냐면은 전세를 내준 거 어떻게 했냐? 이 전세금이 삼억 원 초과하는 분에 대해서는 해야 된다. 삼억 원 미만에 대해서는 할 필요는 없다 라고 보면 됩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하자면 한 주택은 고가주택이 아니면 월세 수입만 있는 경우는, 경우에는 하지만 고가주택이 아니면 신경 쓸 필요 없다. 내가 두 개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 그럼 월세 수입은 무조건 신고를 해야 된다. 그럼 세 주택 이상은 어떻게 되냐? 월세뿐만 아니라 삼억 원 초과 보증금 및 전세금만 신고하면 된다라고 하면 되겠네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주택수 계산 방법인데, 이번에 또 법이 바뀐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그 처음부터 다시 하나하나 살펴본다면 통상 다가구 주택은 한 개의 주택으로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구분 등기된 경우에는 각각 한 개의 주택으로 보고 계산합니다. 그 다음 공동주, 공동 소유하는 주택은 지분이 가장 큰 사람의 소유로 계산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기존 내용 동일한데요. 중요한 거는 다음의 내용입니다. 이번엔 개정 내용인데, 공동소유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계산되지 않는 경우라 하더라도 그의 소유로 계산하도록 이렇게 돼서 뭐냐면 <clears throat> 해당 공동소유 주택을 임대 얻는 수익금액이 연간 육백만 원 이상인 사람은 이와같이 지분이 작다라 하더라도 주택이 한 개 있는 것으로 보고, 또 해당 주택 기준시가가 구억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주택 지분을 삼십 퍼센트 초과하는, 초과 보유하는 사람도 주택을 가진, 가진 거로 본다. 주택을 하나의 가진 거로 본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임차 전세 받은 주택을 전대하거나 전전세한 경우에도 임차인 전세 받은 자의 주택으로 계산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본인과 배우자가 각각 주택을 소유한 경우 이를 합산하는데, 이와 같이 수익금이 육억이나 삼십 퍼센트 초과 고가주택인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본인과 배우자 중 지분이 더 큰 사람이 소유로 계산하고, 본인과 배우자의 지분이 같은 경우에는 그중 한 명을 주택임대 수입이 기속자로 합의해 정한 경우에는 그의 소유로 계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최고로 살펴볼 내용은 바로 이런 내용인데요. 아까 공동소유주택인 경우에 어떻게 말했냐면, 전에는 지분이 큰 사람 주택을 봤는데 아까 말한 대로 육백만 원 이상이거나 삼십 퍼센트 초과인 사람은 예를 들어서 뭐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규정하고 있다 한다면 나머지는 그러면 십 퍼센트 보유가 있더라도 이와 같이 이 사람은 각각 하나의 주택은 하나지만 이 사람도 하나, 이 사람도 하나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본다 라고 그렇게 개정되었으니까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뭐 우리가 주택을 갖고 있는데 이 임대사업자가 우리가 그럼 무조건 신고를 해야 되는 경우 뭐 세금이 늘어나면 어떡하냐라고 하는데, 따지고 보면 월세 수입이 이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크게 신경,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뭐 특히 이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신고해도 그 세금이 안 나온 경우 많습니다. 왜, 왜 그러냐면 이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우리 분리과세로서 어, 우리가 종합과세, 분리과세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죠? 종합과세는 다른 소득 합산해서 신고를 하고, 분리과세는 그, 그 자체만으로 세금 내놓는데 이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우리가 통상 육십 퍼센트를 공제를 해주고, 또 임대사업자로 등록, 구청에 등록한 경우에는 추가로 사백만 원까지 해주다 보면, 그럼 이천만 원이다 그러면 일억이 십이 이천이백만 원하고 사백만 원 천육백, 천육백만 원까지 공제 받잖아요. 그러면 다 나 사백만 원 되잖아요. 사백만 원이면 다시 또 본인 공제 받고 등등 공제 받도 그러면 거의 세금 낼 사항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혜원의 그 재테크 방송 중에 저 주택임대사업자가 지켜야 할 사항에 대해서 또 이천이십 년 세법 개정 사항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주택은 임대소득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주로 관심이 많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